치사하고
왕왕.
도로
와, 만 삼천 개. 몇 번 뽑으면 됩니까?
내일을 위해.
근데 왜 이렇게 뭐 가진 게 없어? 만 삼천 개인데 왜 이렇게 가진 게 없어? 뭐, 뭐 틀어드리면 되나요? 신청곡 링크 좀 주실래요? 이건 일단 일시, 일시 정지 좀 해놓고. 아, 그래? 지금 튼 게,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뭐부터 뽑으면 됩니까? 어.
見つめな
와, 지르고 바로 뽑아달랬구나. 뭐 뽑아드리면 됩니까, 제가?
楽しかった思い出し
일단 무기도 뭐 뽑으신 거 없으신 것 같고.
心を開くこと は
성운 있나? 성운도 뽑으신 거 없으신 거 그냥 깡이네?
なのに君の前では無邪気に笑えた。
두 번씩? 연차로요? 단차로?
くだらない感傷を抱えたまますすけた路地裏を歩き続けた。冷たい雨に打たれ日だまりを避けてたのに、君の手のひらは温かか
연차로? 좋은 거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周りには滑稽に見える
하!
青臭いし
좋은 거 나와라. 그 춤! 처음부터 그 춤!
中で強く抱きしめた。
스타트 괜찮아?
まるで初恋のように。
레인저 조각. 레인저 있으시니까 어차피 조각이나, 조각이 이득이죠?
影が犬は可愛くて
이거는 이득이야. 확정일 리가 없지. 아, 이거 뭐야 또.
ついて
아, 삐로냐 조각 뭐, 어, 나쁘진 않아. 그래.
笑ってバラエティ見てはしゃぎ回る少し寂しい二人がいた。
아, 아, 조각.
君も
엘리자베스 바토리.
同じくらい悪い人でよかった。
오! 이중. 이거 좋은 건가? 이중 좋은 건가? 아, 별로야? 아, 애매해.
小さな心臓の鼓動が二つ、当てどな い革命を
조금 아쉽네. 조금 아쉽네. 뭐, 많이 뜨긴 했는데, 아, 좀 아쉽네.
同じ言葉を重ねて同じ時間を
그래도 뭐, 큰 손해는 안 봤어, 이 정도면. 어.
違う時の淡 い
와, 개망했다, 이 정도는 아니야. 어. 기회는 더 있어.
暗が人で呼吸をし
아니야, 이거 두 번씩 해달랬어요.
ささやかな幸せ。ぬかる みで 転んでも追いかけてく少年と少女のように。
아, 이번엔 잘 뽑아야 된다. 아, 황매화.
花火が綺麗で夕飯は美味しくてダ作のストーリ ー一緒に紐解いて罰ゲームで笑って変な歌で泣いてくすぐり合う少し寂しい二人がいた。
조케미. 아니야, 저거 고정에서 나온 거야, 고정에서. 나는 목표가 높아, 이 사람들아.
君も僕と同じくらい悪い人でよかった。
조펌, 삐메, 금에? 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悪い人でよかった。
이건 뭐지? 개상타? 야, 이거 좋은가 보다. 사람들이 막 달래요. 아, 이거 개사기인가 보다.
真面目 な顔をしたって
아, 얘 카드는 다 좋다고? 아, 그래? 일단은, 일단은 이것도 나쁘지 않았나 보다, 이번 뽑기도.
嘘くさくなってさ、いい人になんかなれずただ抱きしめた、まるで初恋のように。
마스크님, 네? 쭈님 말씀하세요. 왜 자신의 운을 다른 분에게 나눠주시나요? 나도 모르겠어. 아, 힘들어 죽겠어, 나도. 아, 자꾸, <laughs> 어쩐지 내게, 어, 자꾸 스택만 주는 느낌이야. 어, 이상하죠? 아, 무기도 뭐 하나 떠야 된다. 무기도 하나 떠야 된다. 끝났다! 야, 끝났다. 이건 끝났다. 와, 끝났다, 여기. 와, 오십만 원, 백만 원 써도 안 나온다는 그 뇌절이 여기 나왔네. 와, 금메이의 뇌절. 끝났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아이디는 끝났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에이아이디 끝났어. 이거 한 번 더 뽑아드리면 되나요? 이제? 와, 한 번 더 뽑아? 터빈. 노래 다시 돌리자.
真夜中街灯を見つめながら楽しかった会話を思い出してる。心を開くことはとても怖いはずなのに、君の前では無邪気に笑えた。
희원헐, 희원원?
くだらない感傷を抱え たまま
희원원? 하? 이거 좀? 이거 뭔가 아까운 것 같은데?
すすけた路地裏を歩き続けた。
이건 꿀이 나고. 이번에는 좀 꽝이었나 보네.
冷たい雨に打たれ日だまりを避けてたの に、君の手のひらは温かかっ
아, 이번에는 꽝이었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는 본전은 충분히 넘었다는 것 같은데? 어, 본전은 충분히 넘은 것 같아. 이거,
青臭い幸せ
음, 본전은 충분히 남았어요. 이천백 개 남았습니다. 이천백 개.
瓦礫の中で
내 생, 뭐 더 할 거면은 표준 한 번 정도는 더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다음번이 그거라서, 어, 확정이라서 한 번만 눌러도 이거 확정이거든?
恋のように
표준 한 번 하고 나머지 뭐 정밀 하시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만약에 다 쓰실 거면.
夕焼けが綺麗で犬は可愛くてやぶなニュースに一緒にムカついて、ダメ映画で笑ってバラエティ 見て泣いてはしゃ ぎ回る少し寂しい二人がいた。
아, 좋은 거 뜨자. 좋은 거 뜨자.
君も僕と同じくらい悪い人でよかった。
와! 또, 아, 이게 뭐야? 와!
もの鼓動が二つ、あてどない革命を夢見
와, 이거 뇌절도 있잖아. 와, 뇌절에 귀메이.
同じ言葉を重ねて同じ時間を過ごした違う生き物同士の淡い夢、暗がりで呼吸をしてるささやかな幸せ、
와, 와.
ぬかるみで転んで追いかけてく
와, 거의 뭐 이 정도면 뭐 끝났네요. 랭컷입니다, 지금도.
と少女
지금도 그냥 랭컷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본전 곱하기 다섯 배는 보셨습니다.
で夕飯は美味しくてダ作のストーリー一緒に紐解いて罰ゲームで笑って変な歌で泣いてくすぐり合う寂しい二人がいた。
축하드립니다. 와, 부럽다. 아니, 왜 내, 나는 안 주고, 뭐냐?
僕と同じくらい
아니, 나는 개그치 스택 모아가지고, 어? 아낌없이 퍼주는구만. 어.
悪い
이제 더, 뭐 하실 거 없으시면은 저 로그아웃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남은 거 더 안 하실 거면은 로그아웃 하고요. 알겠습니다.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와, 부럽다.
真面目な顔したって
부럽다.
なん。